자, 시작할까요?
안녕하십니까. 기획재정부 대변인입니다. 지금부터 2019년 경제정책 방향에 대한 관계부처 합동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에서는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발표문 낭독에 이어 기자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발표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저희 경제팀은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우리 경제는 중대한 전환기적 시점에 직면해 있습니다. 저성장이 고착화되는 가운데 분배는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고 4차 산업혁명 등 미래의 도전 요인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저성장과 양극화가 심화되며 IMF, OECD 등을 중심으로 포용적 성장이 대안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러한 세계적인 변화의 흐름 속에서 사람 중심 경제로의 패러다임 전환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경제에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임금 상승 등으로 가계소득은 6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민간 소비도 7년 만에 가장 견조한 모습입니다. 지지부진했던 노동 생산성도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벤처 투자가 3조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청년 등의 창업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불공정거래 관행이 개선되고 순환 출자고리도 지난해 93개에서 금년 들어 5개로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고용이나 소득분배 지표 등이 부진하고 국민들의 삶도 여전히 팍팍한 상황입니다. 기업과 시장의 활력이 저하되고 고용을 만들어내는 투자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력 산업의 경쟁력 약화, 신성장 동력 발굴의 지연으로 성장 일자리 창출 능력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시장 기대와 달랐던 일부 정책과 빠른 인구 고령화는 고용과 분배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도 대내외 경제 여건은 엄중한 상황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 등 주요국의 성장세가 약화되고 있고 통상마찰 장기화 등 불확실성도 상당합니다. 경제 심리가 위축되고 있고 그간 견조했던 수출도 내년에는 다소 둔화될 전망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이러한 어려운 여건을 극복하고 우리 경제의 역동성과 포용성을 강화하여 함께 잘 사는 혁신적 포용국가의 기반을 구축하는 데 가용한 정책수단을 총동원하겠습니다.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네 가지의 역점을 두었습니다. 무엇보다 경제 활력을 높이고 우리 경제의 체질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둘째, 포용성의 경우 강화해야 할 것은 더 속도내고 시장 기대와 달랐던 일부 분야는 보완하고자 하였습니다. 셋째, 속도내서 성과내고 체감토록 하기 위해서 총론보다는 각론에 초점을 두어 정책의 구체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끝으로 이해나 갈등으로 막혀있던 문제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풀어가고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제 내년도 정책 방향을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의 큰 틀은 경제 활력의 제고, 경제 체제 개선 및 구조개혁, 포용성의 강화, 미래 대비라고 하는 4개의 정책 영역에 있어서의 과제들과 이중 집중적인 점검 관리를 통해 내년 상반기 중에 가시적인 진전이 이루어지거나 성과를 창출할 16대 중점 과제로 구성하였습니다. 첫째, 전방위적 경제 활력의 제고입니다. 먼저 민간, 공공, 지자체에서 막혀있는 대규모 투자의 물꼬를 트고 투자 분위기를 확산시키겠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센터 등 6조 원 이상의 민간 투자 프로젝트가 조기에 착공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6조 4천억 원 규모의 민투 사업이 투자 회복의 마중물이 되도록 대상을 넓히고 신속한 착공을 지원하겠습니다. 광역권 인프라 등 지역 대표 사업을 중심으로 예비 타당성 면제 대상을 내년 1, 4분기까지 확정하겠습니다. 착공 시점은 최대한 앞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밀착형 생활 SOC 등 내년 예산은 역대 최고 수준인 61% 이상을 상반기 중 조기 집행하고 공공기관 투자도 올해보다 9조 5천억 늘리겠습니다. 투자를 가로막는 규제는 신속하고 과감하게 해결하겠습니다. 공유숙박, 보건서비스 등 사회적 파급 효과가 큰 핵심 규제는 이해관계자 상생 방안을 마련하고 작지만 개인에게는 절벽으로 다가오는 소규제에 대해서는 투자 캐러반 등 현장 소통을 통해서 그 애로를 발빠르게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창업은 경제활력 제고의 중요한 축입니다. 초기 창업 단계 지원에서 나아가 성장과 회수 단계의 생태계를 중점적으로 보강하여 제2의 벤처붐을 조성하겠습니다. 창업기업이 부동산의 권리, 동산, 지재권 등을 묶어서 담보로 활용할 수 있는 일괄 담보제를 신규로 도입하고 회수시장 활성화를 위하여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M&A에 대한 법인세 감면을 금년 말에서 21년 말까지 연장 지원하겠습니다. 소비 등 내수를 활성화하고 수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대책도 마련하였습니다. 승용차 개별 소비세 인하를 내년 6월 말까지 6개월 연장하고 노후 경유차의 조기 폐차 지원도 현재 11만 6천 대에서 15만 대로 확대하겠습니다. 관광 분야는 자영업자를 지원하는 동시에 일자리도 늘릴 수 있는 보물창고입니다. 이에 한국을 대표하는 K-팝 페스티벌을 연 2회 개최하고 시내 면세점을 추가 개설하는 등 외국인 관광객 유치를 포함한 국내 관광 활성화 대책을 각별히 강구하겠습니다. 수출은 내년에 어려움이 예상되는 만큼 수출금융 지원을 12조 원 확대하여 총 217조 원이 공급되도록 하고 플랜트, 건설, 스마트 시티 수출에 대한 6조 원 규모의 금융지원 프로그램도 마련하겠습니다. 둘째, 경제체질 개선 및 구조개혁입니다. 먼저 기존 주력산업, 신산업, 서비스산업 등 3대 산업 영역에 대한 지원을 획기적으로 늘려나가겠습니다. 금년 말까지 제조업 혁신 전략을 마련 발표하고 특히 자동차, 조선, 디스플레이, 석유화학 등 4개의 산업 분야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지원하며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8대 선도 신사업 중 스마트 팩토리와 스마트 산단, 미래차, 핀테크, 바이오헬스 등 4대 신산업에 대해서는 내년에 현장에서 가시적인 진전과 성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중점 지원하겠습니다. 또 부가가치와 일자리 창출의 보고인 유망 서비스 산업은 획기적으로 육성 대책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관광, 보건, 물류, 게임 컨텐츠 등 4대 분야를 중점적으로 활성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시장과 인력양성 시스템의 혁신도 결코 늦출 수가 없습니다. 고용 안전성을 먼저 강화하면서 직무급 중심으로 공공기관의 임금체계를 개편하겠습니다. 광주형 일자리를 기반으로 지역 상생형 일자리 모델을 구축 확산시켜 나가고 내년 중에 이러한 모델의 성공 사례가 나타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이노베이션 아카데미를 신설하고 기업 주도의 직업훈련을 도입하는 것 등을 통해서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혁신 인재 양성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공정경제는 우리 경제에 있어서 맑은 공기와도 같은 것입니다. 불공정과 불평등이라는 미세먼지를 걷어내기 위해 불공정 거래의 근절, 기업 지배구조의 개선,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확산 등 공정경제의 핵심 과제들을 중단 없이 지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우리 경제사회의 포용성 강화입니다.
포용성의 경우 사회안전망 강화 등은 더 속도를 내고 시장 기대와 달랐던 일부 정책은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아동수당 대상은 만 7세 미만 취약전 아동으로 확대하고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20% 어르신께 내년 4월부터 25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인상 지원하겠습니다. 사회안전망을 보다 두텁고 촘촘하게 하기 위해 한국형 실업부조가 2020년 본격 실행될 수 있도록 그 기반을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영세 자영업자는 카드 수수료 인하 등 경영부담을 대폭 낮추고 채무 재조정, 조세 체납금에 대한 부담 완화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은 일자리 안정자금, EITC 지원 등을 통해 연착륙을 지원하고 이와 함께 최저임금 결정의 객관성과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최저임금 결정 구조 개편을 2월 말까지 마련하겠습니다. 2020년 최저임금은 개편된 결정 구조하에서 시장의 수용성, 기업체의 지불 능력, 경제적 파급 역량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근로시간 단축과 관련해서는 그 기조는 유지하되 현재 논의가 진행 중인 탄력 근로제 단위기간 확대가 늦어도 내년 2월까지는 마무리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현재 적용 중인 계도기간을 추가 연장하는 것도 검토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대비 투자 및 준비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 미래를 위한 대비 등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과제입니다. 먼저 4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될 핵심 기술이 확실히 확보될 수 있도록 이에 대한 R&D 투자를 대폭 확대 지원하겠습니다. 5G, AI, 데이터 등 R&D를 통해 확보된 첨단 기술이 산업 분야에 접목 융합될 수 있도록 융합 생태계의 구축에도 더 속도를 내겠습니다. 내년 중 국토, 교통 등 분야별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수소 기반 시범도시를 3개 조성하는 것이 그 대표적인 예가 될 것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대응은 이제까지 출산 장려 중심에서 삶의 질 개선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기존 대책도 실효성 있는 정책을 중심으로 재구조하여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1세 미만 아동의 의료비를 제로화하고 국공립 어린이집 등의 이용 비율 목표를 조기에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4개 영역의 주요 정책 과제들을 설명드렸습니다만 특히 정부 역량을 보다 집중해 내년 상반기 중 가시적인 진전이나 성과를 창출할 16대 중점 과제를 선정하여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먼저 기업투자, 민자투자, 공공투자, 재정 프로젝트 등 4개의 빅 프로젝트와 공유숙박, 보건의료 서비스, 상생형 지역 일자리, 혁신형 고용 안정 모델 구축 등 4대 빅딜 과제, 그리고 기존의 주력 산업, 신산업, 창업, 서비스 산업 등 4대 산업 영역에서의 산업혁신, 그리고 서민 자영업자 등 서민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 등 3개의 안전망 강화 조치와 최저임금 정책 보완으로 구성된 4개의 포용성 강화 과제에 대해서는 집중 점검하고 각별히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내년도 성장률을 금년과 유사한 2.6 내지 2.7%로, 그리고 신규 취업자 증가는 금년보다 5만 명 늘어난 15만 명 수준으로 목표 삼았습니다. 경제 상황이 적어도 금년 수준 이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사는 혁신적 포용국가를 구현하는 데 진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팀 모두가 시장과 기업의 의견을 귀하게 경청하고 현장과의 소통 노력도 그 어느 때보다 강화하겠습니다. 정부부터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계와 기업, 국회와 언론, 노동계 등 모든 경제주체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사회적 대화와 소통, 타협과 양보를 통해 윈윈할 수 있는 상생의 길을 열고 우리 경제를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 데 모두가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